구설도 좀 자유롭지 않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구설에 의한, 그러니까 사람으로 인한 어떤 관재가 좀 끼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 어, 금전적인 부분에서 어떤 그 좋은 운이 보이기는 하나 양날의 검이에요, 이분들은.
네.
음, 안 좋은 것도 분명히 따라오는, 네, 관재도 있으시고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어, 갑진년에 좀 어, 열두 띠가 있잖아요.
네. 음. 네, 그렇죠.
열두 띠 중에 좀 조심해야 할 나이 좀 알려주시겠어요?
음, 알겠습니다.
네. 첫 번째로 쥐띠.
어, 쥐띠분들은 경자생분들을 좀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경자생분들은 손재수가 좀 있을 것 같거든요. 근데 좀 작지 않은 좀 큰 손재수가 들어와 있어서 이분들이 좀 조심하셔야 될 듯 합니다.
네.
네.
그 다음에 소띠.
소띠분들은 어, 저 함지가 보기에는 이십팔 세 정축생 분들과 육십사 세 신축생 분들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어, 정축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구설이나 이런 거에 좀 자유롭지 못하실 것 같고, 신축생 분들은 좀 몸이 좀 아프실 것 같은, 어, 네, 건강 쪽으로 좀 유념을 하셔야 되는 그런 띠지 않을까, 나이대가 아닐까 싶습니다.
네. 어, 건강적인. 네. 그 다음에 범띠.
네. 범띠분들은 임인생 분들을 꼽고 싶어요. 이분들은 건강도 그렇지만 금전에서도 그렇고, 그러니까 또 사람한테 또 치이는 그런 수들이 보여서 임인생 분들은 내년 갑진년에 좀 많이 조심하셔야 될 듯 싶어요.
네. 아, 여러모로 좀 조심을 하셔야겠구나.
네, 네.
네. 그 다음에 토끼띠 분들요.
토끼띠 분들은 정묘생 분들을 좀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네.
이분들은 관재도 좀 들어와 있으시고, 그리고 또 구설도 좀 자유롭지 않으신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구설에 의한, 그러니까 사람으로 인한 어떤 관재가 좀 끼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 네.
그 다음에 용띠.
용띠 분들, 요 삼십 대 분들인데 삼십칠 세 무진생 분들을 좀 꼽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이분들 건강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이분들 손재수도 좀 있으셔서 그런 부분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<laughs>
그 다음에 뱀띠 분들이요.
네, 뱀띠 분들은 정사생 분들 좀 조심하셔야 돼요. 정사생 분들 계속 힘드셨지만 내년도 그렇게 썩 자유롭지 않아요. 근데 자유롭지 않다는 건 좋은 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좋은 정사생 분들은 좀 그래 보여요. 아, 네.
일단 말띠.
말띠분들은 좀 애기예요. 이십삼 세 임오생 분들이 될 것 같아요. 뭔가 시험운도 별로고, 문서운도 없고, 뭐 관재도 좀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구설도 좀 있으실 것 같고, 어, 네, 이분들은 조금 힘든 갑진년이 되실 것 같습니다.
네. 힘들다.
양띠.
양띠는 기미생분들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되게 좋다고 좋다고 막 이 년 삼 년 막 좋은 운이 들어온다고 막 대박이라고 막 그러셨잖아요.
아, 네, 그랬었죠. 네.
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좋으신 분들이 계셨는데 더 안 좋지 않을까.
네.
왜냐하면 준비되지 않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거든요. 양띠분들이. 아, 그런 분들은 어, 내년이 굉장히 힘든 한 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.
힘내셔야 될 텐데.
어, 네.
그다음에 원숭이띠요.
네, 원숭이띠 분들은 무신생 분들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분들은 건강 쪽으로 좀 조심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
음, 음.
네.
그다음에 닭띠.
닭띠분들 삼십이 세 계유생 분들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좋지만 좋지 않은 그런 운들을 갖고 계셔서 뭐 뭐라고 딱 꼬집어서 얘기할 순 없지만 또 달마다 또 운대를 봐야겠지만 계유생 분들은 어, 전체적인 운이 별로 좋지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
네. 그렇죠. 네. 그다음 개띠.
개띠분들 사십삼 세 임술생 분들 꼽아볼게요. 이분들 이제 몸도 건강도 좀 조심을 하셔야겠고 손재수도 있으실 것 같고 어, 그렇게 보여집니다. 네.
마지막 돼지띠.
돼지띠 분들은 사십이 세 계해생 분들과 오십사 세 신해생 분들을 말씀드리고 싶어요. 어, 계해생 분들은 뭐, 뭐 돼지띠 분들 뭐 올 한 해도 그렇게 썩 좋지는 않으셨었잖아요.
네.
그런데 내년까지도 좀 힘들어 보이는 그런 운들이 있으시고, 신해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, 금전적인 부분에서 어떤 그 좋은 운이 보이기는 하나 양날의 검이에요. 이분들은.
네.
응, 안 좋은 것도 분명히 따라오는, 네, 관재도 있으시고 건강적으로도 있으시고 뭐 구설이나 이런 것들도 자유롭지 못하시기 때문에 평생을 그렇게 사셨겠지만 <laughs> 어, 내년 한 해도 금전이 대박이 나시겠지만 또 양날의 검이라고 아까 제가 표현을 했잖아요.
네. 네.
어, 결코 자유롭지 않은 힘든 한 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.
네.
어, 지금까지 함지가 열두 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그냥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떤 그런 운대를 말씀드린 거고요. 또 신, 갑진년 신해가 되면 또 한 달 한 달 어떻게 또 풀려나가는지 그런 것들은 또 나중에 다음 시간 또, 음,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기대하겠습니다.
네, 여기까지 함지였고요. 감사합니다.